기회조차 가질 수 없는 소상공인, 과장된 광고에 지친 소비자. 내 꿈을 펼칠 수 있을까? 무궁화가 함께하겠습니다.
낮은 입장 장벽, 원활한 소통, 꿈을 실현할 수 있는 국내 최초 다채널 양방향 쇼핑 방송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와 함께하세요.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무궁화의 힘이 되어주세요. 지금 바로 가입하는 센스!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라스 라이프 스타일리스트 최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의 라이프스타일 퀄리티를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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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드리기 위해서 오늘 준비한 상품이에요. 최정화 쇼호스트 다이어트 기획전입니다, 여러분. 떠나요 바다로. 보이시죠? 지금 뒤에 하늘도 막 파랗고 물도 파랗고. 이제 여름이에요. 지금 장마가 시작됐다고 하는데요. 지금 이 장마, 이 시간에요. 우리 아주 바짝 긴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린 떠나야 되겠죠. 우리 지혜맘님, 정화씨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윤희럼이 하트 러블리님도 계시고요. 박승희님, 우리 코주분이 여운맘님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라스 함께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다이어트 이 상품을요. 제가 원래 너무나 사랑하는 제품, 너무 완전 좋아하는 건 이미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아요.
로또 되고 싶다님도 들어와 계시고요. 안녕하세요. 이 제품은 제가 진짜 월화수목금토일 아침 저녁 낮에까지 씁니다. 저는 하루에요 샤워를 무조건 2번씩 해요. 그 이유가 아침에 저녁에 저는 스피닝 강사도 하고 있어요. 뭐예요? 쇼호스트인데 왜 스피닝 강사를 해요? 제가 스피닝을 참 좋아합니다. 제 본업은 쇼호스트지만 저는 아침 저녁으로 스피닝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샤워를 머리를 하루에 2번씩 감아요. 그래서 오늘도 저는 이거 끝나고 강남구청으로 스피닝 수업을 가야 됩니다. 오늘 망원에서 수업하고 여기 방송하고 전 다시 스피닝 수업을 하러 갈 텐데 전 어김없이 오늘도 얘와 함께합니다. 그리고 얘와 함께합니다. 전 이 두 개를요 하루에 다 써요. 그 정도로 제가 정말 사랑하는 제품. 여러분, 친환경 전문 브랜드입니다. 페르더마. 우리 페르더마 제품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좋은 제품들 정말 많아요. 그쵸? 우리 로또 되고 싶다님께서 정화씨 오랜만이에요. 네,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죠. 제가 요즘에 운동 열심히 하느라고. 그리고 또 요즘에 드라마랑 그리고 영상 촬영을 좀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안 맞아서 제가 무꽃에 오고 싶어도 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오늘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제품으로 인사드리니까 너무 좋고요. 친환경 전문 브랜드입니다. 얘는요, 상까지 받았어요. 친환경 우수상까지 받을 정도로 여러분들 우리 몸에 닿을 건데요. 깨끗하게 샤워를 하더라도요, 화학적인 거 말고요, 친환경적인 거, 그리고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고 우리 피부에 도움이 되는 걸로 앞으로 함께 하자고요. 얼마 전에 SBS에요 이 제품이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라디오도 금요일날 방송 생방송을 하고 있는데 라디오 진행자분께서 정화씨 혹시 SBS에 나오지 않았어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보셨어요? 그랬더니 아니 근데 정화씨가